안녕하세요. 트린이유치원의 교육방송을 보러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원장입니다. 어, 이번에 오랜만에 이 교육방송을 만들게 되었고요. 그 이유가, 어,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신서버가 오픈했고, 어, 그렇게 되면서 복귀 유저분들도 좀 많이 계시고 거기다가 신규 유저분들도 계시다 보니까, 음, TRAHA를 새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 TRAHA가 어떤 것인지 조금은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어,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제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좀 차이가 크니까 이걸 전부 다 한꺼번에 다 얘기할 수는 없어서 이번 시간에 얘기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다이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. 그 다이아가 뭐냐면은 뭐 대-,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다른 모바일 게임이나 이런 걸 해보셨으면은 뭐 어떤 건지 대충 아 그거 라고 하실 건데요. 신-, 실제 돈을 주고 사는 게임 내 재화를 얘기합니다. 여기 샵 눌러보면 여기에서, 음, 원래 여기서 사게 돼 있죠. 다이아. 다이아에 가면은 이렇게 백 개에 다섯 개 삼천삼백 원 뭐 이런 식으로 팔아요. 비율은 비슷해요. 가격이 비싸져도 하나에 대충 삼십삼 원 정도 하고요. 이 다이아 백 개 그리고 선물용 다이아 다섯 개 이거는 뭐냐면, 음, 이 여기 위에 보면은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고요. 그리고 이거는 선물용 다이아예요. 선물용 다이아는 내가 직접 못 쓰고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는 거고요. 다른 사람한테 보통 이제 사용하는 거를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, 음, 서로 바꾸실 분 해가지고 이거를 교환해서 서로, 음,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주는 사람도 있지만, 어, 주로 바꿔서 사용을 하고요. 이제 이 다이아를 가지고 사기에 이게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, 음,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게 이제 특별 상점. 이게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는데 이, 이 특별 상점을 통해서 사는 경우가 좀 저렴해요. 그래서 개당 한 십 원 정도, 십 원, 십일 원 정도까지 삼분의 일 가격까지 내려가는 게 있어서, 어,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지금 이번에 나와 있는 상품 같은 경우에도 이건 캐릭터 구매 제한으로 한 번 걸려 있는 건데 삼만 삼천 원에 다이아 천 개에 선물 다이아 백 개에 길드 다이아 열 개, 뭐 그리고 다른 것들 쭉 있고, 이런데 이건 다이아만 있는 게 아니어서 가치를 비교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여기에서 또 생소한 거 길드 다이아라는 게 있는데요. 이 길드 다이아라는 거는 이걸 사면 우리 길드원 모두에게 다이아를 주는 겁니다. 그래서 백 명이 모여서 이 상품을 다 같이 샀다 그러면은, 음, 길드 다이아가 모두에게 열 개씩 백 번, 그래서 천 개의 다이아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길드에 들어가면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. 다른 분들이 그러니까 다이아를 샀을 때 그 길드 다이아를 통해서, 어, 내가, 어, 과금을 한 것처럼, 어, 다이아가 좀 더 많아진다 라는 장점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. 그 아무래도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길드가 있잖아요. 어, 그런 길드에 들어가 있으면, 음, 나는 하나도 안 했는데 무과금인데, 어, 일반 다른 길드나 혹은 길드 없는 분들이 어느 정도 과금을 하는 분들보다 다이아가 더 많이 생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다이아가 꼭 상점에서 이렇게 사야 되느냐라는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 다이아가 쓰이는 데에는, 어, 뭐 여러 군데가 있기는 한데, 아, 쓰임새를 먼저 볼까요? 쓰임새는 먼저 가장 대표적으로 이 던전 추가로 갈 때, 어, 던전마다 추가로 갈 수 있는 게 있고 갈 수 없는 게 있고 충전해서 갈 수 있는 게 있고 막 있는데, 보면 이런 거 충전할 때 한 판에 오십 개, 백 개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해서 던전 보상을 한 번 더 받고 싶고 몇 번 더 받고 싶을 때 이, 여기에 이제 다이아 많이 사용하고요. 그리고 뭐 공격대를 하다가 죽었을 때, 뭐 부활할 때 다이아 사용하는 거 있고요. 그리고 뭐 옵션 조정하거나 할 때 무기에 대해서, 어, 옵션 주면은 딱 이렇게 옵션을 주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, 요걸 누르면 이게 이백 개 주고, 어, 공격력 옵션을 여기에 키핑해 놓고 싶어 그러면은 잡아놓을 수 있는, 어, 그런 데에도 사용을 하고, 옵션 승계, 옵션 승계 이런 식으로 여기 이 무기 옵션 여기로 가져갈 때 다이아 얼마 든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무기 강화 승계 뭐 이런 식으로 어, 이천칠백 개면 여기 강화가 여기 강화로 가고 이건 강화가 영이 되고 뭐 이런 쓰임새 등등이 있습니다. 음, 이거, 아, 이것도 있죠. 활동력 채우기, 노동력 채우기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쓰이게 되는 거는 소환상점에서 뽑기 하는 겁니다. 이 신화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이벤트도 좀 풀, 풀리긴 했지만 이 다이아에서만 나오는 거였기 때문에 그런 대로 많이 쓰이는데, 자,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시간이 너무 길어지죠. 다이아를 벌 수 있는 거를 좀 알아볼게요. 지금 만든 이유가 그거예요. 월 초라서, 월 초라서. 자, 트라에는요, 일단은 진영 점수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진영 점수가 뭐냐면은 불칸과 나이아드가 서로 싸우잖아요. 싸우는데, 어, 승리에 기여한 사람 점수를 매겨가지고 그거를 등수를 정해요. 그래서 보면 진영 여기 가면은 지금 월이 바뀌면서 지금 제가 점수가 다 영 점이 되고, 어, 이렇게 됐는데, 자, 여기 보면 사령관 일 위 몇 점 이상이면은 다이아가 만 개, 대장군 삼십 위 안에 들고 점수 이르면 오천 개, 이천 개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저는 지난달에 군단장이어서 삼백 위 안에 들어서 이천 개의 보상을 받는데 우리 진영이 이겼기 때문에 조금 더 받겠죠. 보면 본인 진영 승리 시 총 보상량 이십 퍼센트 증가, 그러니까 이천 개 이십 퍼센트니까 이천사백 개 누르면 군단장 칠십칠 등 해서, 어, 이천사백 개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주는 겁니다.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주는 거고, 그리고 또, 어, 아, 그럼 이 점수는 어떻게 올리느냐? 이렇게, 이렇게까지 하면 너무 길겠죠? 어, 그거는 따로. 자, 이렇게 해서 다이아가 생기고, 그리고 또 생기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은, 우리 싸우면요, 적과 싸워서, 어, 상대를 이기면, 아, 이기면? 아니를 죽이면 혈석이라는 게 생겨요. 요렇게. 어, 요거를 가지고, 월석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적을 죽이면은 혈석이라는 게 생기는데, 이 혈석을 가지고 물물교환 상인에 가면 하루에 한 번씩 살 수 있는 거거든요. 혈석 교환에 가면은 오십 다이아 상자를 네 개를 살 수 있습니다. 이백 개가 있으면은 주화도 필요하겠지만 아무튼 이백 개 이렇게 매일매일 사는 방법이 있고요. 그러니까 좀 싸워야 돼요. 전혀 안 싸우면은 이 혈석이 없어서 다이아를, 어, 구하는데 손해봐요. 음, 그리고 오늘의 활동. 자, 여기 보면 지금 점수가 좀 올라갔는데 백삼십 점 보면 하나하나마다 십오 점, 십오 점 뭐 이런 식으로 있죠. 요거를 하면은 백삼십 점이 되면 이게 가득 차요. 가득 차고 그렇게 되면 다음날 열두 시가 넘었을 때, 어, 우편으로, 우편으로 다이아 백오십 개를 줍니다. 꽤 많이 주죠. 그것도 매일 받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길드 다이아 바-, 그 주신 분들이 있어서 받은 거고. 자, 그리고 주간 업, 어, 업적하는 게 있는데 도감. 도감에 보면 주간 도감이라는 게 있어요. 주간 도감 이거 다 하면은, 다 하면 요거 열한 개 다 채워지면서 오십 개. 경기고 이것도 다 하면 네 개 채워지면서 오십 개. 요, 이거는 주간이라서 주마다 하는 건데 이거, 어, 백 개씩 다이아 생기고요. 많이 생기죠? 그리고 이제 컨텐츠들 진행을 했을 때 왕국 의뢰라는 게 있는데, 음, 여기 가서 몹 잡으면은 주고 뭐 하는 거예요. 이 컨텐츠들을 이용하시면 그러면 이 왕실 주화 이게 생겨요. 이걸 가지고 이것도 주마다입니다. 주간 구매 제한이죠. 어, 오백 개의 다이아가 생겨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볼 게, 음, 진영상점? 음, 진영상점에 여기는 다이아가 없구나. 죄송해요. 여긴 없고. 자, 그리고 또 길드, 길드 상점에 있나? 길드 상점. 음, 길드 상점에도 없다. 자, 이렇게 해서, 음, 다 봤나? 음, 다 본 것 같아요. 그 꽤 다이아를 많이 주죠. 하루하루마다, 주마다, 어, 월마다 다이아를 주기 때문에, 아, 이거 빼먹었어. 투기장. 투기장도 보면은 보상 안내 눌러보시면 상위 보상에서, 음, 오십 등 안에 들면은 다이아를 줘요. 이것도 월마다 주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이걸 하려고 했는데, 어, 실패했어요. 이거는 이제 투력이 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되고, 어, 아무튼 오십 등 안에만 들어가 주면 이렇게 천 개씩이라도, 서버마다 다른 거니까 꼭 투력이 높아야 된다라고만 무조건 할 건 아니죠. 어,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. 어, 이렇게 물, 그러니까 돈을 쓰지 않고도 다이아 돈을 주고 사야 하는 이 재화를 이렇게 꽤 많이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, 음, 그냥 굉장히 과금 없이도 즐길 만한 게임 트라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이아에 대해서 조금 봤고요. 자, 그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. 자, 그러면 안녕.